자신의 베개 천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깔끔하신가요? 피부에 묻어있던 이물질은 말할 것도 없고 선크림이나 비비크림도 다 묻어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끝장연애티비입니다. 오늘은 남자 피부관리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뻔한 얘기보다는 진짜 피부 좋은 남자와 남자 연예인들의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베개를 관리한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남성분들, 여성분들도 마찬가지겠네요. 자신의 베개 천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깔끔하신가요? 오래 사용하거나 침이 묻어서 누렇거나 헐어 있는 것도 문제이고, 머리를 감지 않고 지저분한 상태에서 누워 기름기나 이물질도 만만치 않을 겁니다. 가장 큰 문제는 남성분들이 선크림이나 비비크림은 잘 바르고 나가시던데 술 마시고 들어온 날이나 피곤하면 그냥 누워버린 날이 있을 겁니다. 이때 피부에 묻어있던 이물질은 말할 것도 없고 선크림이나 비비크림도 다 묻어있을 겁니다. 이러면 아무리 저녁에 세면을 깨끗이 하고 좋은 스킨로션 다 발라도 소용이 없죠. 다시 이물질을 밤새 묻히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죠. 가끔은 주기적으로 베개천을 세탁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사람인 이상 술도 마시고 피곤하면 들어와서 씻기 귀찮은 날도 있잖아요. 이런 날은 베개 위에 면티 같은 거 하나 올려놓고 자면 해결됩니다. 두 번째, 클렌저 사용 후 클렌징 폼으로 세면하라. 요즘 남성분들도 피부 관리 많이 하시잖아요. 진짜 피부는 지우는 것보다 중요하다는 말이 맞는데 남자분들께서도 지우는 것에 대해 조금 혼란을 겪는 분들이 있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선크림이나 비비크림을 많이 사용하고 잘 바르시던데 집에 오셔서 지울 때 클렌징이라는 말이 적혀 있다 보니 비누 거품처럼 되어 있는 클렌징 폼으로 바로 세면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 클렌징 폼으로만 지우면 바로 안 지워집니다. 선크림이나 비비크림 사용한 날은 거의 매일이라도 이 차 세안을 하셔야 깨끗이 지워집니다. 이건 제가 수영을 물속에서 한 시간 하고 나서 클렌징 폼으로 지워도 집에 와서 닦아보니 선크림이 안 지워져 있더라고요. 클렌저 폼이나 폼 클렌저나 같은 말인데 폼이 들어가는 건 그냥 비누를 거품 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일 차 세안으로 클렌저라고 해서 클렌징 오일, 클렌징 워터, 클렌징 크림, 클렌징 티슈, 클렌징 젤 등이 있어서 먼저 사용해야 하는데 제 경험으로 남자들은 그나마 클렌징 티슈가 가장 간단하고 빨라서 사용하기 편하답니다. 그렇게 일 차로 한번 닦아내고 이 차 세안으로 클렌징 폼으로 세면하시면 깨끗해집니다. 진짜 피부 좋은 남성분들이나 남자 연예인분들도 매일같이 한다고 하니 꼭 실천해 보아요. 세 번째, 올인원 제품은 피한다. 남성분들의 경우 귀찮아서 화장품 사용 자체를 아예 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러면 여자 만나기 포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관리는 하셔야 합니다. 사실 세면 이후 기초가 스킨 로션이고 요즘은 사 종 세트라고 해서 애프터 shaving skin이고요. 그 다음 에센스, 그 다음 아이크림, 그 다음 세럼, 세럼과 로션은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십 초 간격을 두고 발라주는 게 가장 좋다고는 합니다만 네 가지를 꼼꼼히 바르기 많이 귀찮죠. 사실 그래서 개발된 것이 올인원 제품인데 보통 스킨 로션 두 가지를 기본으로 해서 요즘은 에센스와 주름 방지 성분도 들어가고 다양해지는데 안 바르는 것보다 훨씬 낫겠지만 따로 사용하는 것보다 좋을 리 없겠죠. 진짜 관리 잘하시는 남성분은 아침과 밤에 바르는 제품이 다르고 밤에는 영양크림이나 수분크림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너무 할 게 많다고 말씀하시는 남성분들도 있으실 텐데 여자의 경우 말씀드린 부분보다 더하고 외출할 때 화장까지 하려면 할 일이 정말 많습니다. 거기다 머리도 감고 말리고 드라이해서 나가는 건 남자와 비교할 바가 아닙니다. 피부 관리는 이십 대에는 그 차이가 크게 보이지 않으니 잘 모르시겠지만 삼십 대 직장인이 되면서부터 차이가 나기 시작해서 삼십 대 중반부터는 확실히 달라짐이 보일 겁니다. 하지만 요즘은 이십 대 남자분들이 아무래도 여성분들과 마주칠 일이 많다 보니 더 빨리 더 많이 관심을 가지고 피부과도 잘 다니고 피부 관리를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얼굴 피부는 평생의 장기 페이스가 될 거기 때문에 성인이 되면 빨리 제품을 사용하셔야 좋은 피부 상태가 오래 유지되니 삼십 대, 사십 대 분들도 더 늦기 전에 관리합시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한 줄평, 자기 피부는 관리 안 하면서 피부 좋은 여자 찾는 건 욕심일 뿐이다.